여기도 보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육백오십 포인트에서 칠백육십까지. 뭐 어떻게 보면 지금의 흐름하고 뭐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고 조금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 오를 때도 사람들이 계속 올라갈 줄 알았겠죠. 여기 오를 때도 사람들은 계속 더 갈 줄 알았을 겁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도 이제는 다시 고점 돌파하면서 또 올라갈 줄 알았을 거예요. 이렇게 간다고 생각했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크게 보면 이렇게 추세를 그리고 있었고, 근데 결국은 그 추세가 무너지니까 다시 하락장이 온 거죠. 순수하게 기술적 차트만 분석을 해보면 하락장이 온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이제 이런 위치에서 더 이렇게 슈팅이 갈 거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겠죠. 이렇게 계속 가고 있으면 사람들 심리가, 여기서는 왜 뉴스가 뭐 하락한다고 얘기가 나왔을까요? 아니에요. 뉴스에서는 여기서도 어, 팔백 돌파할 거라고 뉴스 다 나오고, 뭐 또 투자 안 하던 사람들도 주식시장 좋아진다고 어, 더 간다고 많이 주식시장 꼬시는 기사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똑같아요. 고점일 때 오히려 더 모든 기사들은 또 모든 사람들은 더 많이 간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생각 자체를 그러니까 무조건 못 간다가 아니고 이제 못 갈 수도 있는 그런 이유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막 무조건 간다고 생각하고 내가 있어버리면 그거는 내가 도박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도박하는 거랑. 안 가, 안 갔을 때는 어떡할 거야? 그냥 물려있는 거예요? 계속 물려, 물릴 거야 그냥? 안, 만약에 이제 진짜로 자기 생각이 달라져가지고 빠질 때는 그러면 어? 칠백육십 포인트에서 뭐 칠백 포인트, 육백오십 포인트 갈 때까지 물려있을 건가요? 음, 결국은 뭐 이렇게 언젠간 올라오겠지 해서 올라올 줄 알았는데 또 빠졌어. 육백육십까지 갔는데 계속 들고 있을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미리 어느 정도 어, 이런 여지가 있어 보이고 여러 가지 불안 요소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많이 먹었을 때 밑쪽에서 사서 한 사람들은 이미 슬슬 챙기는 타이밍인데, 뉴스나 뭐 요즘에 유튜버 방송하는 애들이나 다 들어간다고 얘기하는 애들이 많죠. 특히 뭐 유료 방관은 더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아직도 여전히 좋다고 아마 그렇게 분명히 얘기할 텐데 사람 꼬시기 위해서 하는 거고. 네, 주식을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워낙 경제적으로 지금 정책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주식밖에 이제 답이 없다는 생각이 드니까 여기다가 뭐 여긴 좋았죠. 바닥부터 개인들 힘을 올린 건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이 정도까지가 전 고점이었을 거예요 아마. 음. 여기까지 요 밑에서 산 분들은 그래도 요 근처에서 산 분들까지도 안정권이란 말이에요. 그래도 안전하게 산 거야. 요 밑에서부터 쭉 다 산 분들은. 근데 지금 산 분들은 여기가 아니고 이제 새로운 가격 뭐 거의 이런 데잖아요. 이런 데. 역대 최고의 고점이 구백삼십이 포인트예요. 이천십팔 년 자, 없죠? 구백삼십이 포인트 간 데가 없죠. 이, 최소한 이천십삼 년도부터 자, 이천 년대부터 볼까요? 이천십 년도부터 볼까? 구백, 그 아까 삼십팔 원 간 적이 없죠. 그러니까 여기가 코스닥 역대 최고점이란 말이에요. 작년에 엄청 호황이었을 때 구백삼십이 포인트 여기입니다. 근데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람들은 그 round figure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 가격에 민감하단 말이야. 그러면 어디냐? 일단 구백에 대해서 그 중요한 가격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삼십이 도 역대급 고점이지만, 그래서 실제로 저항은 구백부터 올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지금 부딪힌 게 구백이고, 얘가 만약에 간다 그러면 이제 구백을 돌파하고 구백삼십 대 저항을 돌파한 다음에 여기가 저항대인데 이제 돌파를 하고 쭉 가야 되는데, 이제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지금 이슈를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안 요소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왜 지금부터 연말이 되어감에 따라서 못해도 한 시월 음, 중반 이후부터 조심을 해야 되느냐, 그리고 연말 갈 때까지 조심해야 되느냐 이슈가 있겠죠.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 수급적인 예, 불균형이 지금 보이죠. 아무리 개인들이 많이 사는 장이라고 해도 밑에서 샀던 사람들은 지금 수익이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에요. 개인들도 이미 뭐 팔고 나갔든지 아니면 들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여기서 뭐 어중간히 산 사람들은 지금 아직도 고프겠지만, 예를 들면 뭐 정말로 여기서 잘 모았던 사람들이나 뭐 이런 데서 아니면 이런 데서 하물며 샀던 사람들은 지금 수익이 굉장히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뭐 차익 실현하고 싶은 욕구도 분명히 있을 거고, 이런 사람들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장이 계속 잘 가는 흐름이면 들고 가는 건 당연할 건데, 시장에 가, 마, 갑자기 뭐 불안 요소, 어떤 악재가 나온다든지 뭐 그런 위험성이 있다 그러면, 뭔가 시장이 꺾일 것 같은 위험성이 있다 그러면 지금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 그 기회만 보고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 산 사람들이 다 초보만 있는 건 아닐 테니까. 잘하는 사람들도 장기 투자하는 분들은 많이 샀단 말이야. 큰 손들도. 시장이 자꾸 계속 이렇게 추세를 살려서 갈 때만 홀딩하는 거지, 추세가 결국 꺾인다 그러면은 분명히 팔려고 할 거예요. 뭐 개인이나 외, 개인 빼고 지금 외인이나 기관은 지금 어떻게 보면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는 거죠. 음. 최근에 보면 이십팔 일부터 그러니까 뭐 외국인은 뭐 왔다 갔다 하는데 기관은 확실한 건 지금 요 며칠간도 지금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콜을 지금 팔고 있고요. 콜옵션을. 풋옵션을 지금 사고 있죠. 일단 기관은 무조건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는 것 같고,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약간 단타 같은 느낌으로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좀 아직은 방향성이 뭐 명확하게 나온 건 아닌데 그렇고. 음, 근데 외국인도 보면 사는 날도 있어도 그 다음 또 바로 팔아버리죠. 그러니까 포지션을 매수로 유지한다기보다는 단타성, 예, 그런 흐름이고요. 외국인은. 그리고 이틀 사고 삼 일 팔고, 기관은 꾸준히 팔고, 결국은 지금까지 계속 개인들이 막 사고 있어요. 개인들은 계속 꾸준히 사는데 지수는 어쨌든 간에 계속 조정을 주려고 고개를 숙였다가 또 반등 나오고 있긴 하지만, 개인들이 꾸준히 산 거에 비해서 꾸준히 간다는 느낌이 아직 들지는 좀 애매하죠. 여기를 안 깼으면, 어, 좀 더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한번 슈팅을 준다고 해도 뭐 미국 만약에 미국이 이제 부양책이 잘 나와가지고 그 영향으로 우리나라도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는 있는데, 사실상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많지는 않다고 일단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가도 상관없고 아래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 그 대다수의 개미들이, 개인들이 위로 갈 때는 상관이 없겠죠. 근데 아래로 가면 큰일 나잖아. 근데 생각을 어쨌든 양쪽을 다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자기가 대응이 되는데, 보통 위만 생각하고 있으면 이게 방향이 위가 아니고 아래로 꺾일 때 기도매매밖에 답이 없는 거죠. 기도매매.
첫 번째는 우려되는 거는 수급적인, 수급적인 불균형 상태다. 그런 문제가 있을 거고요. 아까 두 번째는 일단 지수가 고점을 돌파할 때도 지금 기술적인 분석으로는 인 분석은 지수 차트에서 divergence 현상이 생겼다. divergence가 발생했다. 그리고 신용 부분이 지금 어마어마하죠. 신용잔고가 뭐 어제 오늘 약간 줄긴 했네. 다행인가? 어쨌든 지금 역대급으로 신용잔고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 이런 식인데, 과거를 가보면 지금만큼 높은 개인들이 신용 미수 쓴 때가 없었죠. 이거 한 단위가 억원이에요. 억원. 억, 억인데 음, 제일 높았을 때도 한 십삼조 정도 맞나요? 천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십삼조죠. 근데 지금은 거의 십팔조에서 십육조대. 뭐 약간 옛날과 상황이 다르다고 해도 뭐 동학개미 운동 어쩌고 한다고 해도 이 신용이 높아진다는 거는 지수, 이 차트를 지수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보통 지수가 이렇게 높아지면 지수는 거의 고점을 찍고 밀리는 경우가 많았고, 바닥이 됐을 때 신용이 다 빠지면 다시 반등하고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신용잔고 자체가 이렇게 높다는 얘기는 이렇게 계속 유지되긴 힘들어요. 언젠가는, 음, 언젠가라고 했어요. 당장일지 뭐 한 달 후일지 두 달 후일지 세 달 후일지는 몰라도 언젠가는 다시 신용잔고를 이렇게 털리면서 내려올 여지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세 번째 불안 요소는 음, 역대급 신용잔고율, 신용잔고 금액이라고 해야 되나? 음. 신용미수를 쓴 어, 개인 투자자가 많다. 그러니까 지금은 주식시장이 정말로 안 빠지면 뭐 괜찮겠지만 혹시라도 이런 추세를 꺾여서 내려와 버리면 이제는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영혼을 끌어서 주식 투자에 몰빵 베팅을 하잖아요. 요즘에 이십, 삼십, 삼십 대 분들이 정말 영혼이 죽어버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영혼 끌어서 한다는 얘기는 뭐 그만큼 리스크가 크다는 얘기니까 잘못되면은 영혼 끌을 만큼 타격이 있겠죠. 거의 뭐 신용미수 뭐 다 쓰고 요즘 다 들어보니까 베팅 막 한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그렇게 베팅을 해놓으니까 생각이 한쪽만 박혀 있는 거야. 무조건 오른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예전에 상승장일 때도 무조건 오른다고 다 생각을 했어요, 개인들은. 그리고 하락장이 왔죠. 그러니까 자기가 뭐 조금이라도 이제 뭐 지금 장에 대해서 거꾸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다 태클 걸고 다 뭐, 어? 총살하고 싶지. 근데 그 사람이 뭐 말하는 거하고 시장이 뭐 그 사람이 움직이는 것도 아닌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자기가 다 생각을 이렇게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몰라도 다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최소한도 내가 어느 정도 수익 난 걸 지키고 나올 수가 있을 텐데 좀 끝이 보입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연말 가면 아마 끝이 보일 것 같은데 연말에 주식시장이 내려갈 가능성이 되게 큰 요소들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